안녕하세요. 명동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비염 막바지에 입맛도 없고 독거또랭이 채널 검색해서 급방문했네요. 4개월 만에 재방문 삼거리 식당입니다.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토요일은 휴무, 늦게 방문하면 재료 소진될 수도 있습니다. 채널 검색하는데 이 녀석이 제일 생각났네요. 국밥 한 그릇 호로록 말아보자고요. 영업시간 정확. 내부입니다. 그냥 깰꿈. 손님들 계셔서 4개월 전 영상으로 사용하는데요. 똑같습니다. 편안하게 아무한테도 방해 안 받고 혼밥 때릴 수 있는 공간. 착한 가격표 역시 동일. 막걸리 사라진 것도 동일. 뭐 다들 방문해보셨을 듯해서 자세한 설명은 넘어갈게요. 문제는 뭘 시키냔데. 벌써 4번쯤 방문해서 막국수까지 다 먹어봤네요. 평소 같으면 국수 시켜서 밥 말아 먹는 게 배 빵빵하고 국물인데 오늘은 과식 자제하겠습니다. 에이, 못 고르겠으면 육탄 밥으로 고르는 게 국물. 삼거리 식당의 자랑거리. 한식 뷔페 코너 볼까요? 오호, 오늘은 그래도 7개나 남았네요. 배추김치, 소세지, 미역줄거리. 분명 튀김 종류인 것 같은데 혹시 김말이, 마늘종, 어묵볶음, 양파지, 멸치까지. 6,000원도 안 되는 고기국수 먹는데 팔반찬 유지하시는 거 진짜 박수 쳐드려야 돼요. 남기지 않도록 서로서로 노력하자고요. 6,000원 육탄 밥입니다. 실화냐? 역시나 오늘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은 삼거리 식당이네요. 육전 인심보소, 밑반찬 인심보소, 공기밥 인심보소, 배기국 인심보소.
욤욤욤. 최고! 삼거리식당 예전에 비해 퀄리티가 떨어졌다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또랭이는 15,000원짜리 갈비탕보다 여 국물이 더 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육전 퀄리티를 확인해볼까요? 욤욤욤. 육전은 살짝 고기 튀김처럼 나왔던 경우가 있었는데 초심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야들야들 맞나요? 혹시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지만 요 육전 따로 시킨 거 아니고 6,000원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고분밥 뭔데? 욤욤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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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반찬까지 맞지? 몸뚱이 아플 땐 요런 국밥이 보약이지요. 아주 목 넘김이 좋습니다. 입맛이 없다가도 살아나버리는 기적을 보여줍니다. 역시나 중독성 지려버리는 국물입니다. 솔직 육전이 없더라도 배기 국물만 줘도 사먹을 듯하네요. 평소 같으면 국물 조절해서 공깃밥 2개 정도도 가능한데 오늘은 자제하겠습니다. 혼자 살면 이유 없이 몸뚱이 아플 때가 서럽고 아픈데 집에 먹을 거 없을 때가 더 서러운 법이지요. 동네에 요런 착한 국밥집 있으면 만병통치인 것입니다. 인천 사시는데도 아직도 못 드신 분들은 어여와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삼거리식당 따봉 받아라. 오늘도 완두. 요렇게 삼거리식당 와서 몸조리 한번 해봤고요. 오늘도 만족스러운 삼거리 식당이었습니다. 그럼 또랭이는 잽싸게 물러가겠습니다. 날 추우니 단단히 동여매시고요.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